전국에 계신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고난 당하신 다섯째 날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고난주간 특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백오십일 장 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고난주간 다섯째 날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주님께 영광 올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십자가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고난주간 다섯 번째 날을 맞이하여 고통의 말씀, 가상칠언 가운데서 다섯 번째 고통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네 번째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십자가 위에서 부르짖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얼마나 큰 고통 가운데 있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말씀은 내가 목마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십자가 위에서 육신적인 고통을 당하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그 후에 라고 했습니다. 곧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용서의 말씀, 구원의 말씀, 그리고 사랑의 말씀을 하신 후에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곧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또한 내 어머니이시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신 후에 주님께서 이제 마지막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곧 십자가 위에서 우리 주님께서 하실 일을 다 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하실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셨습니다. 육신을 가지고 있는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이제 더 이상 할 일이 없음을 아시고, 이제 더 이상 우리 주님께서 육신을 입고서 하실 일이 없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곧 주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이 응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이 일은 갑작스러운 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랜 경륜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많은 예언자들이 이미 예언해 놓은 일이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구약의 말씀에 이미 기록된 일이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는 그 장면에 대해서는 시편 육십구 편에서 아주 상세하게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내가 깊은 수렁에 빠졌나이다. 무고히 미움을 당하나이다. 훼방과 수치를 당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에게 말거리와 노래거리가 되었습니다. 고통 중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라고 하는 말들이 이 시편 육십구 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저희가 쓸개를 나의 식물로 주며 가랄 때에 초로 마시게 하였나이다. 저들이 쓸개를 나에게 주었고 또한 아주 신초를 마시게 하였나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바로 이 신초를 마시게 했다라고 하는 이 예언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시자 이제 로마 병정이 신포도주를 가져다가 예수님의 입에 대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는 시편 육십구 편에 나오는 그 예언이 다 이루어지도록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성경이 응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이 고난의 사건이 갑작스러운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그 깊은 경륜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하신 이 말씀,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는 이 고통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간직해야 할 교훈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주님께서 육신의 고통을 당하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값을 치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말할 수 없는 육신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이 육신의 고통을 당하시는 것은 전부 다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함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밤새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끌려가서 재판을 받으면서 고초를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로마 병정들에게 채찍으로 무수히 매를 맞으셨습니다. 그리고 가시 면류관을 쓰고 가셨습니다. 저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갈 때에는 너무나도 많이 고통당하고 지치셨기 때문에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구레네 시몬이 대신 그 십자가를 지고 갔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손과 발에 못이 박히면서 무수히 많은 피를 흘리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전날부터 시작해서 그 숨이 거두어지실 때까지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계셨습니다. 많은 피를 흘리셨습니다. 주님께서 피를 많이 흘리시게 됐을 때 그때 당하는 가장 큰 고통은 바로 목마름이었습니다. 사람이 피를 많이 흘리게 되면은 다른 무엇보다도 목이 많이 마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목이 마를 때에 물을 갑작스럽게 먹으면은 사람이 죽는다고 합니다. 전쟁 때에 큰 부상을 입은 병사들이 피를 많이 흘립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목이 마릅니다. 그래서 죽을 줄 알면서도 그만 물을 가득 마시고서 죽는 그런 비극적인 경우들도 때때로 있습니다.
피를 많이 흘리게 되면은 다른 무엇보다도 목이 마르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속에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 의미는 내가 육신을 입고 왔다라는 의미가 이 속에 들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목이 마르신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과 똑같이 육신을 입고 계셨기 때문에 말할 수 없이 목마름을 느끼셨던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냥 영적으로만 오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와 똑같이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부터 시작해서 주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을 부인하는 이단들이 때때로 나타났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 영지주의 이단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영지주의 이단에서는 말을 합니다. 주님께서는 영으로만 오신 것이지 육신으로 오신 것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을 육신으로 오시지 않고 영으로만 오신 분으로 말한다고 할 것 같으면 그것은 주님의 구원 사역과 관련해서 큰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곧 주님께서 십자가에서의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참된 고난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영으로만 오신 분은 십자가에 못 박힌다 할지라도 그것이 고난이 될 수가 없습니다. 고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할 것 같으면 십자가의 그 고통을 통해서 우리 인생들의 죄를 씻고 죄값을 치르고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하는 이 진리가, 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지주의 이단은 우리 그리스도교의 구원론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는 위험한 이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으로써 내가 영으로만 온 것이 아니라 육신으로 왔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육신으로 오셨기 때문에 많은 피를 흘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목마르다라고 외치셨습니다. 주님께서 목마르다라고 외치시는 그 말씀이 가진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고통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목마르다라고 외치시는 그 말씀은 바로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한 고통의 말씀이십니다. 육신적인 고통이라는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주님이 우리와 똑같이 육신을 입고 오셨고 우리 인간들이 당하는 이 육신의 고통을 다 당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당하신 고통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대신 치르신 죄의 대가였습니다. 이 사실 기억하면서 주님이 목마르다 하신 그 말씀 생각하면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해서 치르신 그 고난 기억하고 감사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주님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음성 속에서 우리는 중요한 진리를 하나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온전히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 인생들이 당하는 그 고통을 우리 주님께서도 온전히 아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육신이 당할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목마르다라고 부르짖으며 외치셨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주님은 우리 인생들이 입고 있는 이 육신을 똑같이 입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들이 육신을 가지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나타날 수 있는 한계와 약점을 아셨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육신을 가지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당할 수밖에 없는 고통과 어려움을 우리 주님께서 아십니다. 우리 인간들이 육신을 가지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당할 수밖에 없는 아픔과 눈물을 우리 주님께서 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인간들과 똑같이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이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당할 수밖에 없는 많은 아픔과 고통들, 괴로움, 연약함, 질병, 이 모든 것을 아십니다. 주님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외치신 그 말씀 속에서는 내가 너희의 아픔을 알고 있노라. 너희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하는 그 아픔과 고통과 한계와 괴로움을 내가 알고 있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 이것을 헨리 나우엔이라고 하는 영성가는 상처 입은 치유자이다 라고 했습니다. 곧 주님께서는 상처를 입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들과 똑같은 고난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우리 인생들을 치유할 수 있게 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서 암센터 소장으로 일하시다가 소천하신 이희대 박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희대 박사님은 유방암의 최고 권위자이십니다. 그런데 그분 자신이 이천삼 년에 대장암에 걸리시게 되었습니다. 대장암에 걸리신 이후에 여러 차례에 걸쳐서 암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항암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참 당하기 어려운, 인간이 감당하기 어려운 많은 항암 치료를 받으시면서 많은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이희대 박사님은 자기 자신이 의사였습니다. 암을 치료하는 의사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자기 자신이 또한 암에 걸려서 암이 주는 그 고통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암이 주는 그 고통을 당신 자신이 직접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이희대 박사님은 이 암에 걸린 환자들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그를 잘 위로할 수 있었습니다. 이희대 박사님은 때때로 예배를 인도하시면서 환자들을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 가족들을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들은 이희대 박사님의 손만 붙잡는다 할지라도 눈물을 펑펑 흘렸습니다. 이희대 박사님은 자기 자신이 암에 걸리고 자기 자신이 암 치료를 받으면서 암에 걸린 환자들을 돌보아주고 그들을 치료를 했습니다. 자기 자신도 암의 고통을 당하면서 암에 걸린 사람들을 치료해주는 상처받은 치유자의 역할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희대 박사님께서는 암은 만성질환입니다. 암은 평생 간직하고 다니면서 잘 다스려야 할 병입니다. 암을 원수처럼 여기지 말고 친구처럼 여기셔야 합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만약에 건강한 의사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할 것 같으면 환자들이 오히려 분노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희대 박사는 자기 자신이 암의 그 고통을 당하면서 암 치료를 받는 것이 얼마나 힘들다는 것을 친히 체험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들이 이희대 박사님의 말을 듣고서 감동을 했습니다.
또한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희대 박사님, 그분은 우리 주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백성들의 아픔을 이해해 주신 것처럼 당신 자신이 암에 걸리심으로 말미암아 암에 걸린 분들을 더 잘 이해하고 더 큰 사랑으로 치료해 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처 입은 치유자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육신의 고통을 당하시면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육신을 입고 있는 너희들의 아픔과 고통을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형편을 알고 있으니 나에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에게 오라. 내가 너희를 치료하여 주겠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 연약한 부분을 동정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지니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아픔을 아십니다. 육신을 입고 있는 우리 인생들의 고통과 연약함을 아십니다. 그 질병과 슬픔을 아십니다. 이 믿음 가지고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십자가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 치유받고 새 힘을 얻고 위로를 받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죄의 대가를 치르시기 위해서 큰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크신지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심으로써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육신을 가진 인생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긍휼하심과 그 사랑 기억하며 십자가 앞으로 나가오니 주님 우리를 맞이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몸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든 마음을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신 그 말씀 기억하고 십자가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